안녕하십니까. 부동산드리머 류병대입니다. 토지 매입 시 매입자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네, 부동산 거래 신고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거래 신고법에 규정된 부동산 거래시 신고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시 전국 모든 지역에 부동산 거래가 일어났을 때는 신고를 해야 됩니다. 물론 거래가 일어난 이후에 사후신고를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고 의무자는 중개거래가 일어났을 때는 개업공인중개사가, 국가와 거래가 일어났을 때는 국가 등이 해야 됩니다. 그러나 거래 당사자 간의 직거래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당연히 거래 당사자가 해야 되겠죠. 신고관청은 거래물건 소재지 관할 시군 구청에 해야 됩니다. 신고 대상은 토지, 건축물, 지위의 매매계약입니다. 지위의 매매계약은 분양권이라든지 입주권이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부동산 공급계약이 있습니다. 주택 분양이라든지 토지 분양을 받을 때 계약이 일어날 경우에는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됩니다. 체결이 일어난 이후 삼십 일 이내에 해야 되며, 신고 방법은 방문, 전자신고가 있고, 부동산 거래에 관한 부동산 시스템에서 전자계약으로 일어났을 때는 신고 간주를 해줍니다. 다른 제도와 관계를 보면은 검인의제가 있는데, 계약으로 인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는 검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신고를 함으로써 검인을 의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부동산 거래 신고와 외국인 등 부동산 취득 신고가 있는데, 중복이 일어났을 때는 외국인 등에 대한 신고 면제를 해줍니다. 만약 실수로 또는 누락으로서 직업증명자료 미제출했던가 거짓 허위 신고 또는 무신고, 지연신고했을 때는 최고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큰 금액이니까 이런 신고 제도에 대해서 잘 확인을 해 두어야만 손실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겠죠. 신고와 함께 토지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될 의무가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에는 토지거래가 일억 원 이상만 되면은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토지 지분거래에 있어서는 금액에 상관없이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되죠. 그 밖의 지역은 토지거래 가격 육억 원 이상이 대상이 됩니다. 일 년 내에 서로 맞닿은 토지거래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합산금액이 위의 금액 일억, 육억이 됐을 때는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분할 거래했을 때는 그 주변 지역 전체를 다 매입을 할 수가 있죠.
투기 우려가 있는 거래를 관리를 하기 위해서 법으로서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외 대상은 매수인이 국가 등이 포함되었거나 토지거래 계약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 또는 사용 승인을 받은 건축물이 소재하는 필지에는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법인이 주택거래를 할 때도 제출해야 될 자료가 있습니다. 법인 현황, 취득 목적 및 취득 자금에 대해서 제출을 해줘야 됩니다. 법인 등기 현황과 거래 상대방에 대해서 법인의 이면과 관련이 있는지 또는 이문의 친족관계에 있지 않는지 이런 부분을 같이 제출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주택 취득 목적, 자금 조달 계획, 주택 이용 계획 등을 제출을 해야 됩니다. 투기과열지구에는 자금조달 증명 서류도 함께 제출을 해야 됩니다. 법인 주택거래에 있어서 제외 대상은 거래 당사자가 국가 등이 포함되어 있을 경우 또는 법인이 공급계약일 경우 또는 법인이 공급받는 지매매 계약일 경우에는 이와 같은 법인 현황, 취득 목적 및 자금 계획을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개인이 주택 거래할 때도 금액 또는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이렇게 나누어서 제출해야 될 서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육억 이상 주택일 경우에는 다 포함이 되고, 금액에 상관없이 조정 대상 지역일 경우에는 자금조달 계획서와 입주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투기과열지구에는 여기에 자금조달 계획 증명서류도 같이 제출을 해야 됩니다. 개인주택 거래에 있어서 제외 대상은 거래 당사자가 국가 등과 같이 거래했을 때는 이와 같은 자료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한 가지, 토지 거래 신고를 할 때는 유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토지만 거래하는지 또는 토지와 건축물을 동시에 거래하는지, 그리고 수도권인지 그 외 지역인지, 또 거래 금액이 일억인지 육억 이상인지를 예, 확인해야 되겠죠. 그 구분을 하지 못할 경우에는 누락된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서로 맞닿은 토지인지 또는 맞닿은 토지를 구입했을 경우 합산금액에 해당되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해야 됩니다. 계약 일 년 이내에 추가 거래가 합산금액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에서 확인하면 되겠고, 서로 맞닿은 토지인지 여부는 정부 이십사 시 또는 토지 이음에서 토지대장이라든지 지적도 등본으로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지 거래 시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자는 어, 매수인이 됩니다. 매수인은 인터넷 또는 방문으로서 제출할 수가 있겠고, 중개거래일 경우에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제출 가능합니다. 이때는 매수인이 이십오 일 이내에 자금조달 계획서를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제공을 해야만 가능합니다.
이러면은 개업 공인중개사가 인터넷 또는 방문으로서 제출해 줄 수 있습니다. 그 삼자에 의해서 대리 제출이 가능합니다. 대리 제출할 때는 위임장, 위임인 신분증, 그리고 대리인 신분증을 지참하고 토지거래 신고서와 자금조달 계획서를 동시에 제출하면 되겠죠. 그리고 부동산 거래 신고 사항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 당사자 인적사항이라든지 실제 거래 가격이라든지, 개업 공인중개사가 거래 계약서를 작성했을 경우에는 공인중개사 인적사항도 포함시켜서 거래 신고를 하고, 어, 일정 금액 이상 또는 일정한 지역일 경우에는 토지자금조달계획서까지 제출을 해야 됩니다. 미리 확인해 두면서 어, 거래를 해야만 과태료 부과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죠. 이와 같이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든가 주택 거래라든지 토지 또는 어, 분양을 받을 때 거래 신고와 필요 지역에는 자금조달 계획서까지, 그리고 투기과열지구에는 증빙 자료까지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이것을 어, 기억을 해두고 손해당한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